아, 오늘은 FreeStyle Libre 투라는 그 혈당 수치 계속 그 사람 몸 안에다가 약간의 그 피부에다가 어 보니까 어떤 칩이 있는 것 같아요. 칩을 잠깐 insertion해서 그냥 real time으로 계속 혈당을 그 측정할 수 있는 그 기계가 올해 여름에 미국에 있는 에프디에이에서 approve 돼서 제 의사가 어 이건 prescription을 꼭 그 처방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처방을 해서 그 받았는데 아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열면은 이제 있고 이 안에 뭐 충전기하고 그 배터리 충전기하고 이 충전기죠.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 차저하고 그리고 이거를 차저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기계가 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리더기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센서가 따로 있어야 돼요. 이거는 그 보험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저 거는. 그래서 육십오 불 주고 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센서가 필요해요. 이거는 리더고, 센서는 이렇게 상자로, 상자 하나에 어, 십사 일을 어, 모니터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sealed 되어 있는데 한번 새 걸로 하나 떼어보죠. 그래서 일단 제 몸에 그 칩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 그거를 하고 real time으로 잰 거에서 어떤 음식이 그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물론 뭐 체질에 따라서 다르겠죠. 근데 내 체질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이거는 이제 그 뭐냐면 activation 하는데 필요한 거고, 이거는 이제 여기에 센서하고 probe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뚜껑을 열면은, 왜냐면 피부에다가 바늘로 찔러서 칩을 insertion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멸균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sealing을 해놓고 여기 이제 알콜로 그 피부 표면을 잘 닦아야 되겠죠. 그런데 말린 다음에 이제 어, 이 캡을 이것을 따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나오죠. 이거는 그냥 그 뭐야 injection하기 ready하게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새 거예요. 한번 따볼까요? 이렇게 따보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요 가운데 안에 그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요 라인하고 요 라인하고를 맞춰서 한번 꾹 눌러주면은 요, 요 부분이 지금 쏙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이 툭 나오면서 요 가운데로 아주 날카로운 바늘이 한 길이가 요 볼펜 끝 정도?
볼펜 끝 정도 요 길이 정도의 날카로운 그 바늘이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봤을 때, 어, 이 바늘이 내 몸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요게 하얀 부분이 보면은 이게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그 살 표면에 딱 달라붙고, 그리고 끝에 바늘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십사 일간 바늘을 꽂고 다니는 걸로 제가 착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제 activation 되게 되면은 피부에 이렇게 되고 꾹 누르게 되면은 그 순식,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순식간에 바늘이 피부 표면을 탁 puncture한 다음에 그 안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제가 실수로 하나를 버렸어요. 버렸는데 보면은 이게 나옵니다. 자, 보세요. 이게 실수로 내가 이거를 꽉 눌러 가지고 이게 injection 되는 그 상태로 해서 deactivation 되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이 표면이 이게 이제 떨어져 나서 요 하얀 그 스티커가 살에 붙는 겁니다. 그리고 센서가 붙고 배터리도 있고, 그리고 요 끝에를 자세히 보세요. 보이죠? 조그만 실 같은 게 보입니다. 그리고 실 끝에 보면은 조그만 칩이나 뭐 센서 비슷한 게 보이는데, 요게 이제 살 표면에 그 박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늘이 박혀 있는 게 아니라 바늘은 이제 그 살로 들어갈 수 있는 구멍만 내게 하고 바로 뒤로 어, retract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뒤로 빡 빠져버리고 요 실 하나만, 전기선 하나, 실 하나만 딱 연결되고 그 끝에 칩이 살 표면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넣을 때는 그 이거를 갖다가 살 표면에다 꾹 누르면 이게 뒤로 retraction 되면서 순식간에 이게 돼요. 처음에는 바늘이 있어서 무서워 가지고 아, 이거 좀 아프겠구나. 전혀 아프지 않았어요. 너무 빨리 그냥 뚝 하고 insertion하고 바로 seal, 이거 스티커로 실링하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붙이고 나면은 이렇게 됩니다. 본래 팔뚝 뒤쪽 부분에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고 난 다음에는 그 이거를 켜야겠죠. 키면은 이제 이렇게 센서 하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어우 백칠십육 지금 많이 늘었죠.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에 설명을 할게요. 지금 뭐를 먹었는데 혈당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게 real time으로 계속 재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옛날에는 이거 손가락 끝에서 피 뽑아 가지고 혈당을 재죠. 근데 이거는 그 이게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요 팔뚝에 있는 센서에서 어 계속 신호를 보내요. 신호를 보내서 여기서 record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을 먹고 나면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계속 모니터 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노트도 나눌 수 있어요. 음식 먹었다, 여기에다 여기에다 놓으면은 음식 먹었다, 이거를 그냥 클릭하면은 음식 먹었다 그래서 되고, 또 아니면은 뭐 약을 먹었다든지 그런 거 표시할 수 있게 돼 있고, 아니면 인슐린, 심한 경우에 인슐린 injection 했으면 그 노트를 남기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먹었으면은 요게 이제 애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애플 표시는 뭐냐면은 이 사과 표시는 밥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느나 그런 거를 갖다가 쉽게 쉽게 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아이고 지금 모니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손으로 해서 한번 센서로 해서 어 그 체크하는 방법도 있고, 하지 않아도 이렇게 계속 모니터가 돼요. 그리고 daily coverage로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계속 모니터가 되는 겁니다. 첫째 날은 제가 어우, 아무 음식도 못 먹겠더라고요. 왜냐면은 혈당 조절이 요새 잘 안 돼 가지고 어, range 안에 유지하기 위해서, 요 gray range 안에 유지하기 위해서 첫째 날은 거의 굶다시피 했어요. 그랬더니 둘째 날에 조금 더 안정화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물론 체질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비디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이 기계에 대해서는 한 몇 년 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았어요. 그런데 지금 겨우 이제 나왔는데 이렇게 real time으로 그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굉장한 benefit입니다. 굉장한 이익입니다. 예, 더 이상 어, 프리스타일 프리비 투 제가 좋아하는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